이 팩에서 아바투어는 좀.
우리는 아이어의 목소리다.
자, 모선핵 간다. 꿀잼핵. 모선핵의 황금 광부를 발라보세요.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완료.
아, 두가자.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광부! 시장. 과연 내가 이걸 <laughs> 황금을 볼 수가 있을까? 아, 오, 업을 쳤다. 누가 나갔는데? 누구 나간 거지? 아둔의 창! 이 자식 나의 아둔의 창을 못 받나 보구만. 이 팩 지금 권토중래 아닌가? 나약한 놈. 아니면 아둔의 창에 업글만 5개 차있나? 그럼 나갈만하지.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저 아이는 모선이 될 수 60초 후에 공개합니다.
몰라, 되면 좋고 아님 말고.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광부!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페어야. 페어긴 해. 어허! 똥나무입니다. 똥모선이라뇨. 그런 얼토당토 않는 말을 하지 말도록. 알겠나? 응? 갓 모선 듣는 거 슬프다. 아직까지는 모선 영능 때문에 <coughs> 안 맞고 가고 있잖아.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헤이 헤이, 모선이 승리를 가져오리라. 아, 저 감염충은 좀 아닌 것 같은데. 타이커스도 아니고 반응로도 없고. 애매하이. 광부도 안 떠서 좀 그러네요.
연방의 전투가 펼쳐진다.
뭐 몇 턴 뒤에 모선으로 업글됩니다 이런 거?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듣고 있습니다.
바이오닉 각인가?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우, 각이다 각. 이거 짚고 초토화. 여기서 황금을 보아야 되긴 하겠네. 쌍페어? 페어 2개. 짜는 됐고. 광부!
어둠과 하나다.
여기까지 하자. 업글 6개 썼다 이미. 모선에게 광부부터야 제일 맛있는데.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짐바브웨는 장이 있나요? 놀랍군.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말씀해 보십시오.
아,
이번엔 확실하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일단 하나 1stack. 여기서 워필드가 나오면은 압축을 할 수가 있어. 이렇게 맹스크 탈락. 맹스크 탈락. 동원령 같은 거 2렙이라서 안 풀릴 가능성이 매우 높긴 해. 아나무인이네? 이거 소환진에다가 있구나. 대공이 내가 지금 모자르진 않아가지고 그건 이기겠네요. 내려와이. 맹스크 왜 나갔지? 왜 나갔고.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오케이. <coughs> 워필드. 하. 되게 애매한데. 아니 꼭 정부 나중에 뜬다니까 이거. 원령으로 혜택 잡아 먹으면서 워필드 팔면은 진짜 맛있을 텐데. <clears throat> 다행이다. 업이 망했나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황금만 만들면 자가라에 내면을 넣었네요. 축소랑. 오기는 다행히 공수정이 없고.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5분 황금 떴다. 이러면 적자 버리면서 가도 되겠는데? 잠깐만. 지금 버릴까? 황금 담턴에 하는 게 낫겠죠? 담턴에 하자. 여기 5분도 넣고 적자 버리면서 동원령을 한번 쫙 빨고 오필드에 넘기고 타이커스 넣으면은 그다음 용병군단 짚고 이러면 되겠다. 체력이 괜찮으니까 한 턴 정도 봐도 돼. 급할 필요 없어. 지금 야그드라 팔고 보분 넣으면은 안 맞을 수는 있겠는데 좀 많이 많이 손해 같아서. <clears throat> 해줄 수 있나? 오, 이긴다. 체력 100으로 우승 가자. 모선핵은 똥영웅이 아니다. 모선핵이 똥영웅? 그거는 네 손이 똥이다. 모선핵은 간영웅이다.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자, 보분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추진력은 좀 됐고, 오케이. 동원령, 레이너, 동원령 하고 용병, 용병, 타커, 타커 놓고 <clears throat> 이거 놓고 레이너 축소. 오, 투력 봐라. 3만임. 이제 보병분대 같은 거 팔아서 플레 또 압축하고 해주면 되겠다. 압축 야무지게 됐어요. 타우렌 15. 와, 개맛있다. 모선도 만투력. 이거는 이제 평생 가져가야지, 모선. 야미 야미 야미. 보분 같은 거는 털어도 되는 게 지금 이미 한번 황금을 봤으니까 새 보분으로 황금 봐도 됨. 모선핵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이거 투력 보면 무난하게 우승하겠는데? 37,000에 사실상 모선은 알다리스, 심지어 성장형 이라고 치면은 개사기지. 심지어 중폭 달아가지고 제공 이슈 안 돼. 와, 싹 들어갔다. 우리도 들어가! <laughs> 우리도 들어가! 아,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이러면 이제 뭐 업을 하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clears throat> 5분 적자 고분천에 연구소 보안. 용병은 일단 봐야지. 연구소 보안이 이게 두 장은 떠줘야 저게 돼가지고, 그리고 지금 당장 안 써도 되고, 심지어 황금 봤을 때 그때 이제 모았던 연구소 보안 털어가지고 써도 되고, 지금 여유가 있어가지고 굳이 빨리 털 필요는 없어요. 용병군단이 또 성장은 안 하는 카드는 아니잖아. 아, 1만 투력 무려 바이오닉한테? 1만 투력이 차이가 난다고? 죽어라. 저거 그냥 봇한테 터지겠는데? 히오스! 히오스! 야, 스킬 개잘 썼다. 컷. 얘도 컷. 한 판 더 하자. 피백 우승 가나요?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아이어의 복수 하나요?
계속하라 작전사령.
용병은 이게 맞지. 아, 내면 박을걸. <clears throat> 모선은 황금만 발견하면 진짜 좋은 영웅이야. 발견만 하면. 근데 얘도 약간 저그 같은 친구라 강할 때 빨리 때려줘야 돼. 안 그러면 나중 가면 한 자리가 결국 모선이라서 힘이 좀 빠져요. 강할 때 빨리 죽인다는 마인드. 이거 알다리스 들어갔니?
그러네. 알사 들어가서 <laughs> 뒤늦게 올려봤지만 안 되거든요. 오케이, GG. 모선으로 피백 우승하는 사람.
아이어의 복수를 하리라.
야, 모선 피백 우승. 이거 쉽지 않습니다. 오케이, GG.